아, 진짜 새벽에 너무 좋죠.
네, 저도 부자 되려고 따라왔는데, 그런데, 말씀하신 것 중에,
카드값?
생각 못, 아, 아,
카드값 어떻게 할인받았냐고? 그거는 계속 못 내고 있으니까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잖아요.
예,
그래서 추심이라는 데로 넘어갔어요. 그래서 그 회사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.
아,
그러니까 뭐 2년씩 계속 못 내고 이자만 불어나고 있으니 자기도 깎아봐자니까 빨리 해결해야 돼서 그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뭐 할인하는 방법을 해갖고 없애줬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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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그때가 참 어려운 시기였었거든요. 금융위기도 오고 이렇기 때문에.
예,
그리고 이제 보면 그 부자를 찾을 때 이제 밥을 사잖아, 내가 점심을.
예, 예, 네, 예,
근데 나는 어떻게 했냐면 내가 이제 소매상 할 때인데 도매상 중에 한 사람을 찍었어요.
예, 예, 예,
그런데 그분이 왜냐면 두 개를 갖고 있었거든. 큰 거를. 그리고 공급하는 거 보면 가격을 3분의 2 값에 공급을 해요, 소매상들한테.
예, 예,
그렇다면 여유가 있고 보면 이렇게 여유로워 보였어요.
예,
계속 부자를 찾으려고 눈에 현안이 되어 있었으니까. 왜냐하면 책에서 만나는 뭐 한국에 100명의 부자를 내가 만날 수 없잖아요.
예, 예,
그리고 만나도 그렇게 실행할 수가 없잖아요.
예,
저하고 너무 갭이 있어서.
예,
그럼 나보다 조금 더 부자, 예를 들면 요즘에 같으면 현금 뭐 15억 든 부자, 그렇게 목표를 하고 찾았던 거죠.
예,
그때 그래서 그분을 찾았는데 밥을 사겠다고 이제 갔는데 그분이 푸드코트에 가서 그냥 5,000원짜리 밥을 나를 사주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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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예, 예,
자기는 비싼 거 안 먹는다고. 그래서 첫 번째 놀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놀란 거 뭐냐면 자기가 그 당시에 30억을 가지고 뭐 한 15, 16년 전이니까 30억을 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3천만 원 이자가 나온대.
예, 예,
그게 채권, 펀드 이런 데서.
예,
그래가지고 매달 남편하고 두 자녀한테 1,000만 원씩 저금을 해준대요.
예,
적금을. 그리고 큰 거 가게를 두 개, 도매상 가게를 가지고 있고, 그것도 뭐 몇 억대가 되죠.
어, 어.
그죠?
근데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, 처음 만났는데, 그렇게 다 얘기해 줬어요?
거기다가 아, 그때 중요한 거 있어.
예,
저는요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업하다가 빚이 지금 몇 억이 있고요.
예, 예, 예,
정말 부자가 돼야 되는데 사장님을 보니까 부자 같아요. 그래서 내가 간절히 부자가 되기 원해서 사장님을 이렇게 찾아왔다고 막 그렇게 호의적으로 웃으면서 정말 사장님 대단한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자기 재산을 다 얘기를 해준 거예요.
예, 네, 예, 예, 예,
말 안 해요, 전부 다.
어, 예, 예,
왜냐하면은 뭐 어제 뉴스 보니까 뭐 유튜브 집에 들어가 가지고 돈 있는 걸 찍어서 자랑했잖아, 어떤 유튜버가.
네, 네,
그래서 강도가 들었더라고요. 근데 잘못 찾았대, 그 집을.
아, 예,
그런데 그런 사람들 돈 없는 사람들이에요. 정말 돈 있는 사람은 돈 누가 가지러 오고 빌리러 올까봐 절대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.
예, 예,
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아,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 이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 팔고 그렇게 해갖고 종잣돈을 모아갖고 뭐 이렇게 부동산 하나 샀다.
아. 예. 예. 네.
그랬더니 재개발이 됐다.
예.
그걸 가장 첫 번째 이슈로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냐면 직업을 3개 이상을 가져라.
네.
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
아, 직업을 3개 이상 가져라고요?
예. 그래야 하나가 안 되면 저것이 운영이 되고 이것이 안 되면 제가 운영이 되고 이렇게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
아아. 예. 아 네.
그리고 현금 그렇게 운용하면서, 근데 처음부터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건 아니었고 어렵게 해갖고 모은 게 그 집 하나였다.
예.
아주 쓰러져가는 달동네.
아 네.
근데 저는 그것은 내가 부동산에서 두 번이나 고배를 마셨기 때문에 폭락장에 손해를 봤기 때문에 손 털고 나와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딱 귀를 막은 거예요.
네. 네. 예.
막고 직업 3개를 가져야 되겠다.
예.
그거는 정확하게 듣고 그거를 그렇게 실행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정말 불황이 하나도 없이 그냥 10년 세월을 15년 세월을 그 3개를 가지니까 남편이 하나 갖고 내가 하나 갖고 또 사이드로 하나 사업이 하나 있고 이렇게 3개를 가졌어요.
예. 네.
그랬더니 그렇게 운영이 됐어요.
네. 어 진짜 대단하시네요.
그러니까 부자 찾을 때 내가 찾으려고 하면 찾아져요.
네.
근데 절대 부자가 나타나서 나 부자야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.
예.
뭐 사우나에서 스포츠센터에서 난 돈 많다고 자랑하잖아. 뭐 땅 있고 집 있어, 뭐 있어, 뭐 해서 돈 벌어.
예. 예. 예.
그 사람 절대 부자 아니에요. 부자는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거 명심하세요. 그리고 오늘부터 찾아보세요, 부자.
네. 그러면 내가 사는 주변에서 가장 부자 같은 사람을 찾아야 되나 아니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내 주변에서 찾아야지.
아 제주.
생판 모르는데 가가지고 부자, 당신 부자죠? 밥 먹죠. 누가 나부터라도.
근데 저 주변을 돌아보니까 별로 아주 큰 부자는 없는 것 같네요.
있어, 있어. 그치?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.
그러니까 저는 큰 부자랑 친구도 안 됐고 아는 사람도 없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예.
아니, 부자가 있는데 부자가 안 나타난 거야. 왜냐면 내가 돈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거 가르쳐주지 않아. 그네들은 뭐 미국 주식, 뭐 펀드, 채권 다 그 뭐 1% 이자라도 따져가면서 투자를 하지만 절대 공개 안 하고 자기네들만의 그 리그가 있어요.
아. 네.
부자는 부자를 알아본다고 부자는 지네끼리 또 알아봐.
예.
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고 그렇게 한번 찾아봐요.
아. 네. 알겠어요.